505 million dollars가 왜 필요해요? 다른 나라들이 지금 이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 40 million dollars, 470억 원은 케네디 센터 워싱턴에 지금 오픈하지도 않고 운영하지도 않고 있는 케네디 센터에게.
시, 마, 또.
What's up, YouTube? 안녕하세요. 오씨맘입니다. 18 밤에 트럼프 대통령, 아직 대통령이죠. 도널드 트럼프가 자기 트위터에다가 올린 비디오를 파헤친 영상을 봤습니다. 그걸 한글로 번역을 해가지고 올리신 Joseph Park님 아시죠? 많이들 아시죠? 많은 정치에 대한 영상들을 한국어로 밑에 자막을 하셔가지고 올리십니다. 일단 Joseph Park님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런 뉴스가 그냥 음모론이 아니라 이제는 팩트예요. 그쵸? 그런 게 밝혀지니까 내용부터 들어가시죠. 도널드 트럼프가 했었던 말을 번역을 해서 자막뿐만이 아니라 일단 그냥 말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계속 bill 같은 걸 썼었죠. 낸시 펠로시도 계속 반대했었던 그 법안. 그죠? 이게 COVID Relief Bill라고 하는데 근데 우리가 stimulus package를 한 사람당 600불이라고 나왔습니다. 조 바이든이 대통령이 이제 될 것 같으니까 2,000불이 아니라 이제는 600불로 줄여서 stimulus package를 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낸시 펠로시와 이 bill을 만든 의회원에서는 2,000불에 동의를 안 하고 600불로 줄여서 bill을 내세웠습니다. 여름 동안에 그 공화당과 민주당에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되게 많았었어요. stimulus package를 몇 개월 동안 그거를 동의를 하지를 못해서 우리에게 stimulus package를 못 줬잖아요. 많은 분들이 직장도 못 나가고 뭐 식당이나 이런 비즈니스들이 지금 망해가고 있는 판에 도와줘야 되는 그 돈을 주지 못한다. 왜냐면 결정을 못하는 거예요. 2,000불이냐 600불이나. 5,000장의 COVID Relief Bill라고 냈습니다. 그거를 대부분의 congressman들도 읽지를 않았다고 하네요. 너무 복잡하고 뭐가 너무 많아서 도널드 트럼프 administration에서는 낱낱이 파헤쳤겠죠. 거기서 찾은 게 stimulus package, 이거는 COVID Relief Fund라고 이름은 타이틀은 걸었는데 그 안에 들어있었던 $85.5 million, 950억 원을 캄보디아에게 보낸다. $134 million, 1,500억 원을 버마에 보낸다. 그리고 $1.3 billion 이집트하고 이집트의 군사들에게 보낸다고 합니다. 독점적으로 러시아 군 장비에게 사용된다고 하네요. $25 million, 290억 원을 파키스탄 민주주의와 젠더 프로그램. 아, 이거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 벨리스, 코스타리카, 엘살바도르, 과테말라, 온두라스, 니카라과, 파나마 6,500억 원, $505 million 를 준다고 합니다. $40 million, 470억 원은 케네디 센터, 워싱턴에 지금 오픈하지도 않고 운영하지도 않고 있는 케네디 센터에게 $40 million 를 준다고 하네요. $1 billion 스미소니언 Museum 가보셨어요? 저 어릴 때 갔었었거든요. 네, 여기 미술관도 1조 1,200억 원을 준다고 하네요. 오픈하지 않았습니다. 1,800억 원은 국립미술관 National Gallery of Art, 여기도 오픈하지 않았습니다. $7 million, 80억 원 Reef Fish Management, 물고기 management <laughs> 암초관리 $7 million 진짜요? 아시아 잉어 퇴치비 27조 8천억 원, $25 billion.
멕시코 amberjack <laughs> 물고기 개체 확인하는데 27억 8천만 원, $2.5 million, $3 million 가금류 생산 기술에 34억 원, $566 million, 6,300억 원 FBI 건설 프로그램에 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거, 불법 체류자들에게는 한 사람당 1,800불이라고 하나요. 어떻게 미국 국민들한테는 600불을 주고 불법 체류자들한테는 1,800불, 200만 원씩 되는 거거든요. 트럼프는 난 이걸 받을 수가 없다. 식당들과 작은 소규모 비즈니스들은 돈 받지도 못하고 지금 망해가고 있는 판에 의회는 해외 국가, 로비스트, 특별한 이익들을 위해서 충분하게 돈을 다 주겠다라고 이렇게 했지만 진작 진짜 필요한 거는 이 미국의 국민들이잖아요. 그래서 그 미국 국민들한테는 정말 최대한 적은 돈을 준다고 하고 나머지 자기네가 로비스트들한테 풀어야 되는 그 정치적인 돈은 이러한 일들에게는 돈을 다 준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또 CNN 뉴스를 봤습니다. CNN에서는 트럼프가 이거를 반대했다, bill veto했다, 이거를 거절했다, 100불씩이 아니라 2,000불로 해서 다시 해와라, 요 부분만 나오더라고요. 자기네가 지금 막 미술관 무슨 멕시코 amberjack 물고기 이 돈이 왜 필요한 건데요? 뭐 도움이 필요해요? 그러면 그 사람들도 최소한 필요한 돈만 줘야지 505 million dollars가 왜 필요해요? 다른 나라들이 지금 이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 뉴스를 제대로 보도를 해야지. 지금 CNN이 그것 때문에 지금 엄청 욕먹고 있잖아요. 왜 말을 자기네 원하는 것만 필요한 것만 내보내냐. 전체를 다 얘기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그걸 들으면 자기네 판단력으로 판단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조작된 거잖아요. 사실을 전체를 다 전달하지 않으면 이거는 조작된 사실입니다. 보고 듣기가 지금 너무 답답해서 이 stimulus 패키지 때문에 지금 이 한 사람당 2,000불씩 아니면 커플당 4,000불씩 이렇게 바꿔서 해오라고 도널드 트럼프는 지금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저희처럼 이제 middle class 사람들에게는 도움이 된다고는 하지만 이 돈들이 다 나라가 빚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중에 이 돈 다 누가 냅니까? 다 우리 자녀들이 냅니다. 우리 자녀들이 다 고생해서 과거에 우리 부모들 이 나라를 지키지 못했던 그 무지함으로 우리 자녀들이 그걸 다 갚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시고 일단 뉴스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유튜브도 보시고 아, 이런 사람이 있구나, 그럴 수도 있겠구나 라고는 하지만 제대로 된 사실을 다 들어보시고 그러고 결정하셔도 괜찮으니까요. 모든 게 보이는 대로 다 믿지 않으셔도 돼요. 제가 말하는 것도 다 믿지 않으셔도 돼요. 저는 밑에 그 조셉 파크님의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그거를 직접 보시고 도널드 트럼프가 했었던 말, 그리고 정 원하시면 그 bill 한번 찾아보세요. bill 찾아봐서 아, 진짜 이런 발의안을 지금 걸어서 이 나라를 진짜 말아먹으려고 하는구나. 꼭 민주당, 공화당 이런 게 중요한가요? 우리 지금 바로 코앞에 이런 일이 생겼는데, 그리고 나머지 미래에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당하게 생겼는데, 네, 잘 생각하시고 오늘의 오씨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어려운 상황에서 여러분 다 화이팅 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local 비즈니스들 될 수 있으면 많이 support 해주시고요. 우리가 한 커뮤니티로서 서로 같이 서로 도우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좋은 연말 보내시고 구독, follow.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Peace.
요 구독과 좋아요를 위해 알람 설정은 필수입니다.